자, 그리고 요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삼 번입니다. 성균관대학교에서 나왔던 문제인데 요런 문제도 이제 되게 재밌는 문제죠. 한번 알아봅시다. 제가 학교 다닐 때 얘기를 잠깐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카이스트를 다닐 때 학부 식당이 별 맛이 없었습니다. 학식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학식이 맛있으면 막 남의 학교 막 놀러 가서 먹기도 하고 막 그러는데 학식은 일반적으로 맛이 있기가 힘들어요. 왜냐면 매일 그 밥, 그 식당에서 계속 밥을 계속 먹는 거거든. 근데 집밥 같은 경우는 뭔가 집밥 특유의 뭔가 자기 입맛하고 맞는 그런 부분이 있겠지만 학교 식당 같은 경우는 많은 인원수가 거기서 매일 같이 먹으면 맛이 있기가 힘들고, 또 거기다 카이스트 같은 경우는 기숙사 생활하니까 아침, 점심, 저녁 거기서 다 먹는단 말이야. 그럼 당연히 물리지. 그 반찬이 그 반찬인데. 알겠죠? 그리고 밥을 이 밥솥에 하는 게 아니라 큰 찜통 같은 데다 쪄버리기 때문에 찐밥이랑 그냥 밥을 한 밥이랑 맛이 다르다고 하네요. 저도 밥을 안 해봐서 모르는데 맛이 다르대. 그래서 실제로 맛이 없어요. 알겠죠? 자, 그래서 이제 밥이 금방 질립니다. 저는 대학에서 밥 먹은 얘기를 갑자기 왜 하냐면, 그래서 실제로 학교 다닐 때 이런 일이 있었어요. 이게 극한하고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건데, 그 당시 제 기억을 더듬어 보면 학교 식당이 이렇게 세 개가 있었습니다. 여기가 이제 학부 측, 학, 대학생들이 먹는 식당이 있었고, 여기가, 여기가 서측, 여기가 서측, 여기가 동측. 서측과 동측은 뭐냐면 여기가 대학원 학생들이 먹는 곳이었는데 서측에도 식당이 하나 있고 동측에도 하나 식당이 있어서 이렇게 지도가 이렇게 있었던 거야. 자, 그럼 당연히 대학생들 기숙사는 여기 있으니까 보통 학부에서 밥을 먹게 되는데, 먹다 먹다 보면 사람이 맛이 없는데 계속 아침도 먹어야 되고 점심도 먹어야 되고 저녁도 먹어야 되면 짜증이 나잖아. 그럼 어떻게 돼? 옮겨갑니다. 알겠죠? 아, 도저히 안 되겠다. 오늘은 여기서 마침 수업도 있는 날이니까 수업 끝나고 동측에서 먹고 올라와야겠다. 이렇게 하면서 학부 식당에서 밥 먹던 사람들이 일부 동측 식당으로 가기도 합니다. 알겠죠? 그리고 동측에서 먹던 대학원생들이 아, 동측 재미 맛없어서 못 먹겠다 이러면서 학부 식당으로 올라오기도 하고요. 이거 왔다 갔다 하는 건 전혀 상관이 없었거든요. 그것만 잘 지키면 돼요. 교수님 전용 식당이 있었는데 거기만 안 가면 되는 거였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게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다 이런 얘기죠. 알겠죠? 근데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를 들면 학부 식당이 인기가 상대적으로 떨어져서 한 십 퍼센트 정도가 학부 식당에 밥 먹은 사람 중에 십 퍼센트 정도는 이탈을 해서 동측 식당으로 간다고 칩시다. 알겠죠? 근데 반면 동측 식당은 상대적으로 나은 편이라서 그래도 학부보단 낫지 이러면서 오 퍼센트 정도만 학부로 간다고 칩시다. 알겠죠? 자, 그런 식으로 이제 비율들이 다 정해져 있었던 거예요. 근데 지금 요거만 딱 보면 학부가 맛있는 거야, 동측이 맛있는 거야? 동측이 더 맛있는 거지. 오 퍼센트까지만 하고 딱 킵하고 있는 거잖아. 학부가 더 맛이 없는 거잖아. 학부는 십 퍼센트씩 자꾸 놓치고 있는 거잖아. 알겠죠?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무한한 시간이 흘렀을 때, 충분한 시간이 흘렀을 때, 오케이? 여기서 왜 충분한 시간이 흘렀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카이스트처럼 다른 학교도 다 그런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한된 범위 내에서 활동을 하고요. 그 인원수는 밥을 다 요새 식당에서만 계속 먹는 겁니다.
학부 식당이든 동측 식당이든 가격은 되게 싼 편이었는데, 첫 번째, 학교가 부지를 되게 싸게 임대해 주니까. 두 번째, 정해진 식수가 정해진 식사를 매번 하니까 입니다. 예를 들면 식당을 할 때는 재료를 사놨는데 버린 일이 생기면 어떻게 되겠어? 원가가 올라갈 거 아니야. 근데 무조건 정해진 사람들이 밥 먹으러 오는 게 통계적으로 있으니까 그 인원수에 맞춰서 딱 만들면 되니까 가장 재료 월, 뭔가 그 원재료 관리가 좀 쉽겠지. 그래서 걔네들은 좀 싼데, 자, 그렇게 밀집된, 그러니까 딱 제한된 인원들이 여기서 빙글빙글빙글 돌면서 먹을 때 얘가 맛있고 얘가 맛이 없으면 나중에 궁극적으로 여기만 많이 몰리고 여기만 적어질까? 그래서 여기 영이 되고 여기는 꽉 찰까? 아니면 궁극적으로 몇 대 몇의 비율에서 딱 수렴하면서 끝날까를 물어보는 거예요. 헷갈리니까 서측 없다 치고 동측과 학부만 있다 칩시다. 그럼 몇 대 몇에서 끝날 것 같니? 백 대 영일 것 같아? 아니면 A 대 B일 것 같아? 응? A 대 B일 것 같아? A 대 B라면 몇 대 몇일 것 같아? 그렇죠. 이게 수렴의 정의입니다. 극한의 수렴의 정의예요. 보세요. 여기서 백 명이 먹었어요. 자, 근데 십 퍼센트가 일로 가면 몇 명이 저로 넘어가는 거야? 열 명이 넘어가는 거지. 그럼 일로 넘어가는 사람들의 비율도 몇 명이 돼야지 수렴하기 시작한다고? 열 명이 돼야 수렴하기 시작하겠죠. 그래서 거꾸로 여기도 한 이백 명쯤 있었을 때가 딱 수렴하게 됩니다. 그래서 비율은 어떻게 되냐면 오히려 일 대 이가 되면 됩니다. 이 비율의 역수가 만들어지게 되겠죠. 일 대 이가 되면 어떻게 돼요? 더 이상 변하지 않고 수렴하게 돼요. 일 대 이보다 이쪽이 더 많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넘어간 사람들이 더 많으니까 결국 학부식당도 어느 정도 커지고, 일 대 이보다 더 적으면 그때는 학부식당이 줄어들게 되겠고, 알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일 대 이로 수렴하게 된다. 이런 사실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직관적으로는 되게 당연해요. 알겠죠? 왜냐하면 이 비율이 딱 떨어져야 되는 거니까. 근데 그렇다고 논술에서 그렇게 쓸 수는 없잖아. 이게 궁극적으로 오래 가면요, 이거하고 이거하고 둘이 똑같아야 되잖아요. 자, 이렇게 쓰는 거는 수능적인 문제 풀 때 그렇게 푸는 거고, 논술에서는 그렇게 쓰면 엄밀하지가 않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다, 이런 거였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런 상황에 대해서는 이런 걸로 물어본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소문에 대해서 뭐 이런 거 있잖아. 왜 너 비빔밥 비벼 먹을 때 너 숟가락으로 비비니 젓가락으로 비비니? 비빔밥 그냥 야채 있고 계란 있고 고추장 있어서 비벼 먹는 비빔밥 있잖아. 근데 일반적으로 숟가락으로 비벼, 젓가락으로 비벼?
젓가락으로 비빌 수 있어요.
아, 젓가락으로 비비는 사람도 있어. 젓가락으로 비빈다. 그거 몇 명 반은 젓가락으로 비비잖아. 숟가락으로 비빈다. 봐봐, 이런 거. 물론 젓가락으로 비비고 숟가락으로 비빌 때 무슨 씨, 나는 절대 어? 어길 수 없는 원칙이 있다. 나는 비빔밥은 무조건 숟가락으로 비벼야 돼. 이렇게 비비는 사람은 없고, 네가 만약에 비빔밥을 숟가락으로 비벼 먹고 있는데 내가 갑자기 야 근데 진짜 미식가는 젓가락으로 비비는 거야 이러면서 막 설득을 치는 거야. 왜냐면 어, 젓가락으로 비벼야 밥알이 뭉개지지 않으면서 양념이 골고루 섞이고 뭐 이렇게 막 말을 하는 거야. 그랬더니 네가 그걸 듣고 오 그래? 하고 넘어왔다. 그럼 뭐야, 이제 우리 종족으로 넘어오는 거지. 알겠지? 또 근데 내가 만약에 젓가락으로 비비다가 어떤 사람이 숟가락으로 엄청 빨리 잘 비벼. 그걸 보고 오 저거 엄청 빨라지는데? 그래서 그냥 밥 좀 뭉개지면 어때? 이러면서 밥 숟가락으로 확 비벼서 먹었다 칩시다. 자, 그럼 절로 넘어가는 거지. 알겠지? 자, 근데 그렇게 넘어가는 것들도 어떻게 되겠어? 봐봐. 우리나라 사람들은 계속 비빔밥을 먹고, 누구 불렀니 혹시?
음흠. 우리나라 사람들은 계속 비빔밥을 먹고, 그지? 그 다음에 또 결국에는 그 사람들이 막 갈아타면서 숟가락이 젓가락 되고 젓가락이 숟가락 되고 막 왔다 갔다 하면서 나중에 어떻게 되겠어? 어떤 논리가 더 설득력이 있냐에 따라서 몇 대 몇의 비율에서 수렴하게 될 거 아니야. 충분히 시간이 지나게 되면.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은 되게 많이 설명할 수가 있다고요. 알겠죠? 그래서 뭐 소문 모델, 뭐 누가 소문이 뭐 퍼졌다 잘못됐다 뭐 이런 모델, 아니면 비빔밥 숟가락 뭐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있었었는데 그것의 대표적인 문제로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이런 얘기가 된 겁니다. 알겠죠? 한번 볼게요. 세 종류의 물질 에이비씨의 농도가 시간에 따라 변하는데 맨 처음에는 십, 이십, 삼십으로 시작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초반 데이터는 그랬대요. 근데 보통 이런 문제를 풀 때 항상 초반 데이터는 별로 중요하지가 않죠. 초반 데이터는 얼마였다고? 이게 이십이었고 C 얼마였다고? 삼십이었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 다음 초가 됐을 때가 재밌습니다. 이 식이 엄청나게 복잡해 보이지만 가만히 뜯어보면 잘 보여요. 에이엔을 구하는데 에이엔에서 얼마큼을 취해주면 되냐면 일에서 케이에이비만큼 되고 케이에이씨만큼 됩니다. 케이에이비에서 케이에이씨만큼이 넘어가요. 케이에이비는 어디로 넘어갔어? 케이에이비만큼, 에이엔에서 원래 있었던 애들은 케이에이비만큼 뭐로 바뀌었다고? B로 바뀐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B로 바뀐 거고요. 또 C로 바뀐 애들도 있지. C로 바뀐 애들이 얼마라고? 케이에이씨만큼은 C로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얘만큼 절로 가고 얘만큼 일로 가고 나머지는 그대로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럼 그 다음 항도 마찬가지야. 근데 여기서 재밌는 거는 케이에이비가 뭐야? 비엔. 비엔에 얼마큼이 넘어왔어? 똑같지? 케이에이비만큼이 넘어왔잖아. 그럼 에이엔과 비엔은 얼마의 비율끼리 서로 맞교환한 거야? 일 대 일이야. 내가 케이에이비만큼 넘겨줄게. 너도 케이에이비만큼 넘겨줘가 되는 거야. 그리고 궁극적으로 충분히 시간이 지나면 에이엔과 비엔은 어떻게 될 것 같니? 서로 같은 값이 나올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주는 게 맞는 거죠. 알겠죠? 자, 그렇게 돼서 됐고 나머지 똑같이 일에서 케이에이비를 빼고요. 여기도 케이비씨만큼 나가게 되는데 이 케이비씨도 웃깁니다. 나중에 어떻게 돼? 여기도 케이비씨고 여기도 케이비씨가 되는 거예요. 똑같이. 그래서 어떻게 돼요? 다 서로 서로 에이비씨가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 서로 같은 비율만큼 교환해주고 있다고. 그럼 충분히 많은 시간이 지나면 여기서부터는 지금은 십, 이십, 삼십이지만 삼십에서 사람들이 식당을 밥 먹고 여기서 이십 명이 식당을 먹고 여기서 열 명이 식당에서 밥을 먹었지만 지네끼리 빙글빙글빙글 돌다 보면 어떤 일이 생기겠어? 나중에 몇 대 몇 대 몇으로 끝날 것 같아? 이십, 이십, 이십으로 끝날 것 같다라고 짐작은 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이런 복잡한 점화식을 여러분이 풀기가 쉽지가 않겠죠. 알겠죠? 그렇다고 방금처럼 내가 얘기한 것처럼 직관적으로 일에 일에서 이십, 이십, 이십으로 갈 겁니다라고 쓰기도 바람직하진 않겠죠. 이해갑니까? 자, 그래서 이제 그걸 어떻게 문제를 풀어봐야 되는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가이드라인을 잡아줬죠. 성균관대는 항상 가이드라인을 너무 친절하게 잡아줘서 문제인데, 물질 에이비씨의 농도의 합은 시간에 관계없이 항상 일정함을 보이고 그 값을 구하시오. 시간의 합은 구하는 거 어떻게 하면 돼? 농도의 합은 그냥 다 더해보면 됩니다. 다 더해보니까 에이엔 플러스 일, 비엔 플러스 일, 씨엔 플러스 일이 됐고요. 다 더하니까 다 지워지면서 어떻게 됐어요? 에이엔이 됐고요. 다 더하니까 비엔이 됐고요. 다 더하니까 씨엔이 됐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 에이엔 플러스 일, 비엔 플러스 일, 씨엔 플러스 일은 에이엔 더하기 비엔 더하기 씨엔. 그럼 이와 같은 방법으로 반복하면 에이 제로, 비 제로, 씨 제로. 에이 제로, 비 제로, 씨 제로의 합은 육십. 그러니까 농도의 합은 항상 얼마예요? 육십이 된다 라는 것까지는 문제를 풀겠죠. 그리고 삼 다시 일 번에서 그렇게 풀었다는 얘기는 이걸 알아놔야 된다는 얘기죠. 항상 에이엔 더하기 비엔 더하기 씨엔은 육십이라고 고정돼 있다는 얘기고, 자, 그럼 여기서 재밌는 점은 씨엔 따위는 이제 구할 필요가 없다. 육십에서 에이엔, 비엔을 빼주는 걸로 문제를 풀어주신다면 적어도 항을 하나 어떻게 하게 된다? 소거하게 된다. 다시 말하면 항이 하나가 없어지게 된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케이에이비랑 이제 케이비씨랑 케이에이씨의 값이 나왔어요. 케이에이비는 얼마냐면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을 하기로 했었습니다. 자, 근데 케이비씨는 얼마, 케이에이씨는 얼마냐면 육분의 일, 육분의 일을 가기로 했었고요. 케이비씨도 얼마냐면 육분의 일, 육분의 일을 가기로 했었습니다. 근데 어차피 중요한 건 뭐였다고? 서로 값이 똑같기 때문에 결국 일 대 일 대 일로 갈 거라는 느낌은 딱 오는데 그걸 우리가 어떻게 보일 것이냐를 물어보고 있는 중이죠. 그래서 거기서 갑자기 뭘 구하래요? 얼마나 착해요. 여러분 못 구할까봐, 점화식 구하는 게 익숙하지 않을까봐 힌트를 줍니다. 시간 이천십일 초에서 물질 A와 B의 농도의 합, A와 B의 농도의 합만 구하라는 거예요. A와 B의 농도의 합만 구하라는 겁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A 이천십일하고 더하기 B 이천십일을 둘이 더해줍니다. 알겠죠? 그럼 A 이천십일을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 육분의 일을 빼는 거니까 육분의 사를 빼는 거니까 육분의 이만 남겠죠. 육분의 이에 뭐가 나온다고? A 이공일공이 나오게 됩니다. 다시 여기 이분의 일이 있으니까 이분의 일 비엔이, 비 이공일공이 나오게 됩니다. 알겠죠? 똑같이 C도 똑같이 뭐가 나오냐면 육분의 일 씨 이공일공이 나오게 됩니다. 이게 뭐예요? A 이공일일에 대한 얘기였었던 거죠. 이렇게요. 맞습니까? 자, 이렇게 됐고요. 다시 하나 더. B도 마찬가지니까 한번 번거롭지만 이걸 계산을 해봐야겠죠. A 이공일공을 다시 더해주시게 되고 다시 B도 합니다. B는 얼마예요? 이분의 일과 육분의 일을 뺐으니까 역시 육분의 이만 남았으니까 육분의 이에 B 이공일공이 만들어지더라. 이렇게 된 거죠. 다시 C가 남았습니다. C가 남았는데 C는 얼마큼이지? 육분의 일에 C 이공일공이 나왔다. 여기까지 왔죠. 이렇게요. 구하시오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어요. 자, 구할 거면 구할 수 있는 걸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자. 이렇게 보니까 육, 이분의 일과 삼분의 일을 더하면 육분의 오 에이 이공일공이 나왔고요. 다시 여기도 둘이 더하니까 육분의 오에 비 이공일공이 나왔는데 얘는 젠장한 삼분의 일 씨 이공일공이야. 자, 여기까지 썼지? 그럼 그 다음에 뭘 해야 되겠어? 여러분의 논술 실력이 아니라 맥락, 그러니까 수학 실력이 아니라 논술 실력으로 문제를 푼다면 뭘 해야 되겠어? 아까 합이 일정하다는 거 앞에 문제에서 보여줬어, 안 보여줬어? 합이 일정하다는 거 앞에 문제에서 보여줬으니까 나는 그걸 활용해야 되겠다는 마인드로 가시는 거예요. 알겠죠? 점화식을 내가 풀 줄 아니까 집어넣는다가 아니라 앞에서 얘기해줬잖아. 그러면 오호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알겠지? 그래서 그걸 집어넣어서 C를 제낍니다. 너 안녕 가라. 여기서 육십 빼기 A 이공일공 빼기 B 이공일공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요.
알겠죠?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그럼 삼분의 일들이 어떻게 됩니까? 사방사방 다 빠지게 되죠. 삼분의 일들이 빠졌으니까 다시 이분의 일 에이 이공일공 다시 이분의 일 비 이공일공이 되는 거예요. 이것만 두 개를 더하면 이렇게 된다는 사실을 누가? 출제자가 직접 알려준 거예요. 그리고 나니까 이게 얼마 나왔어요? 더하기 이십이 만들어지게 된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 문제를 풀어나가는 능력을 길러드리려고 아까 피보나치 수열의 점화식을 풀어드린 거 아닙니까? 자, 얘를, 얘를 모르겠으니까 얘를 에이 이천십일이라고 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귀찮으니까. 자꾸 똑같은 거 쓰려니까 귀찮단 말이죠. 그래서 얘를 B 에이 이공일공이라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어떤 식까지 얻었냐면 에이 이천십일은 이분의 일 에이 이공일공 에이 이공일공 곱하기 더하기 얼마예요? 이십. 이런 값이 나왔습니다. 에이 이천십일은 이분의 일 에이 이공일공 더하기 이십 이렇게 나왔다고요. 맞죠? 자, 그럼 이제 얘들아 뭐 하고 싶어져? 아까 어떻게 했지? 얘는 누구랑 붙어있어 지금? 숫자랑 붙어있지. 얘는 왜 짝꿍 없어? 불쌍하지? 알파 넣어준다고. 알겠지? 너도 알파 넣어라. 야, 씨, 너 왜 짝꿍 없냐? 불쌍하게. 이공일일 더하기 알파 하나 붙여줍니다. 알겠죠? 다시 이분의 일에서 에이 이공일공이 있고요. 얘는 뭐 얘 혼자 안 붙일 수 없죠. 이십 더하기 알파 붙여줍니다. 이렇게요. 그럼 이 알파는 뭘 만족해야 되겠어요? 일 대 알파의 비율이니까 여기 이분의 일이 붙어있으면 얘가 뭐가 되면 좋겠어? 딱 얘가 이분의 일 알파가 되면 좋겠죠. 얘가 이분의 일 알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즉 알파가 얼마라는 얘기야? 알파는 마이너스 사십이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알겠죠? 알파가 마이너스 사십이어야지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알파가 이렇게 됩니다. 알겠죠? 알파가 마이너스 사십이었구나. 아, 그래요? 사십씩 뺄까요? 그럽시다. 여기 사십 뺍시다. 여기도 어디로 뺍니까? 그럼 여기 뭐가 됩니까? 빼기 이십이 됩니다. 그래서 이분의 일 에이 이공일공 빼기 사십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요. 이해 갑니까? 이렇게 되겠죠. 자, 지금 이런 문제를 풀어나가는 게 점화식 풀 때 배웠던 점과 앞뒤 문맥과 그리고 상식과 이런 걸 바탕으로 문제를 풀고 있는 거죠. 근데 첫 번째 상식 없었고 점화식 풀 줄 몰랐고 그죠? 이제 맥락 못 찾았으면 문제 못 풀었겠죠. 아시겠죠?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이걸 반복해 나갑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한 칸 뒤로 갈 때마다 반씩 줄어들었으니까 A에 막 이십 얼마 얼마 생겨서 엄청나게 확 줄어들었겠지? 그리고 맨 처음에 뭐가 나오겠어? 에이 원 혹은 에이 제로 빼기 뭐야? 사십 이런 녀석이 나오게 되겠죠. 근데 에이 제로 빼기 사십이어도 상관이 없다고요. 에이 제로 빼기 사십이면 상관이 없다고. 이게 무슨 말인데? 봐봐. 얘가 얼마야? 얘는 육십이었었고, 아니다. 둘이 합치면 삼십이었었죠. 삼십에서 사십 빼면 마이너스 십인데 이에 이만큼 줄이면 얘들아 얼마 돼? 이건 거의 사실상 의미가 없는 값이 돼버리는 거지. 의미가 없는 값이 될 거 아닙니까? 그쵸? 그래서 이렇게 풀어나갈 수가 있어서 일단 에이 이공일공이 얼마인지는 구할 수가 있었어요. 더하기 사십만 해주면 되는 거니까 나중에. 그쵸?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뭘 물어보려고 했었던 것 같아, 이 문제는.
그래서 한없이 커지면 어디로 가냐고 물어봤잖아. 한없이 커지면 농도 C가 어디로 가냐고 물어봤지? 한없이 커지면 이 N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당연히 영으로 가게 되겠죠. 영으로 가면 사라지게 되고, 그럼 여기가 사라지게 되면 얘 에이 이공일공 어디로 간다? 사십으로 가게 되니까 그럼 씨엔도 어디로 간다? 이십으로 가게 된다. 씨엔이 이십으로 가면 같은 방법으로 에이엔도 이십으로 가고 비엔도 이십으로 간다는 걸 얼마든지 구할 수 있을 거예요. 누가 비엔을 물어보면 어떻게 하면 돼? 에이엔, 씨엔을 더해보면 되겠지. 이해 가십니까? 그런 식으로 가다 보면 점화식을 적절히 풀 줄 아니까 극한값이 구해지더라. 이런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알겠죠? 사실 이 문제를 풀어나간 과정은 결국 여러분들은 이렇게 복잡한 점화식을 문제를 풀어나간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맨 땅에 헤딩하기로 너네 맘대로 풀어 이렇게는 절대 안 시키고 가이드라인을 주니까 적절히 알파 넣는 테크닉하고, 아까 점화식 풀 때 한 가지 아이디어가 더 있었죠. 뭐 있었어요? 변변 지우기 테크닉이 있었지, 그치? 변변 지우기 테크닉까지 활용해서 문제 풀어나가시면 이걸 충분히 풀어나갈 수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